세상에 이런 집이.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좋은 집과 땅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바닷가와 이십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은 물이 빠져 있는데 원래는 이 앞까지 물이 차는 곳입니다. 바닷가 앞으로 건너에 있는 물건으로 가보겠습니다. 큰 식당 옆에 있는 이 층 건물입니다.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원래 용도는 제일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등록된 곳입니다. 도로와 가깝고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이 층 건물 위에 삼 층 다락방이 있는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이 작지만 위로 높게 지은 곳이네요. 바닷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어떤 용도로 사용하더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남서쪽을 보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곳으로 차 타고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바다를 두고 해안도로를 지나갑니다. 왼쪽에 넓게 펜스가 있는 곳은 건설회사라고 검색되네요. 가는 길에 횟집이 한 군데 보이기는 하지만 다른 편의시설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차 타고 오 분 정도 거리에는 마트나 편의점이 있는 마을이 나옵니다. 생활권이 나쁘다고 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지만 건물의 용도를 정하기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차 타고 오기에는 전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넓어서 주변에 주차는 가능해 보이네요. 내려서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에서 한번 걸어가 봤습니다. 바닷가를 보면서 걸을 수 있는 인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걸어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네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물건지 옆에 아주 큰 건물이 보이는데 상호가 바다 그리고 갈비살입니다. 일 층에는 카페가 있는 것 같고요. 큰 건물 옆에 있으니 더 작아 보이네요. 바닥 면적이 굉장히 작은 건물입니다. 일 층이 오 점 오 평, 이 층이 사 점 삼 평입니다. 일반적인 원룸 면적과 비슷합니다. 일반 철골 구조이고 판넬 지붕입니다. 그리고 작은 마당도 있네요. 일 층부터 삼 층 다락까지 앞모습이 비슷합니다. 거실창과 테라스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에 키가 작은 대문이 있습니다. 무슨 용도로 사용했던 곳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모습입니다. 계단은 바깥으로 이어져 있네요. 담 밖으로 평상이 있고 물건들이 많이 적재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계단 옆에도 테라스 같은 공간이 있고 테이블도 있습니다.
바깥에 아궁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까지 포함이 되는 토지는 아니지만 구거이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층 앞마당입니다. 작은 면적이지만 잔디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가 있네요. 반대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목재로 만든 이 층 구조물은 창고입니다. 면적이 일, 이 층 각각 일 점 육 평입니다. 토지 경계입니다. 면적이 십오 점 일삼 평으로 굉장히 작은데 접해 있는 구거도 일부 사용하고 있어서 총 사용 면적을 재보면 약 마흔 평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적도상 도로가 있습니다. 물이 차면 좀 더 전망이 좋겠습니다. 물건지 주변은 굉장히 한산한 편이고 가까이에는 항공기 부품회사도 보이고 사천 송포 농공단지도 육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저 방향은 사천포가 있는 방향이고요. 반대쪽에 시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와룡산이 있습니다. 산 밑에 철탑도 보이네요. 영상에는 보이지만 실제 거리는 상당합니다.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경상남도 사천시 노룡동입니다. 이곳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는 걸어서 십 분이 걸립니다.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차 타고 오 분 거리입니다. 행정복지센터 근처에는 편의점, 약국, 마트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시청까지는 북쪽으로 차 타고 구 분을 올라갑니다. 하지만 시청 근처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서 터미널과 공항 근처가 더 생활권이 발달해 있습니다. 이십이 분 거리입니다. 사천 아이씨까지는 이십삼 분 걸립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공업지역, 가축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토지는 공장용지로 십오 점 일삼 평입니다. 감정가가 이천삼백팔십오만 원입니다. 평당가를 계산해보니 백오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이 물건이 이천십육 년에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던 곳입니다. 이곳이 현재 감정가가 두 배 이상으로 감정되었으니 상당히 높습니다. 바로 옆에 식당이 있던 땅도 평당 백만 원에 거래된 곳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이 층 건물이고 일종 근생이지만 현황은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건물의 감정가는 사천사백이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제시외 건물에는 창고와 가추가 있습니다. 전부 매각에 포함이 되고 감정가 합은 삼백구만 천이백 원입니다. 감정가는 총 칠천백십육만 칠천이백 원이고 지금은 유찰이 돼서 내려갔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이이삼구 번입니다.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이네요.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열 시입니다. 주소는 경상남도 사천시 노룡동 육백오십팔 다시 육 번지입니다. 토지는 십오 점 일삼 평이고 건물의 연면적은 십오 점 사이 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보다 팔십 퍼센트로 내려왔습니다. 토지 감정가가 높은 것을 감안해서는 이보다는 좀 더 내려가서 입찰하시는 게 득이 될 듯합니다. 바닷가 앞이긴 하지만 그래서 토지 가격이 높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과 건물의 좁은 면적 등 특수성을 감안하셔야겠습니다. 제시의 건물은 매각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정원수 등의 부합물은 토지와 함께 평가되었고 다락은 건물 가격에 포함하여 평가됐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첫 번째 임차인은 보증금이 있는 임차인이지만 전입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임차인은 전입이 되어 있지만 거주하지 않는 임대차 관계가 불분명한 전입자입니다. 인수하는 권리 없기 때문에 임차인 부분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등기부도 하자 없는 상태입니다. 토지 등기부 보시면 거래가액이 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임장 가셔서 건물과 주변 환경 잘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런 집이.